전설의 작가 이솝. 지난번에는 상인과 그 일행들이 먼 길을 떠나면서 짐을 나누어 가지게 되었는데요. 이솝은 커다란 식량 바구니를 혼자 짊어지겠다고 나섰어요. 하지만 가는 동안 식사 때마다 빵을 나누어 주니까 바구니는 한결 가벼워졌죠. 오늘 이솝 육 화 철학자에게 팔린 이솝입니다. 상인은 남은 일행을 데리고 배를 타고 사모스라는 섬에 도착했어요. 여기서 잠깐, 사모스란 섬은 지중해 에게해 동부, 소아시아 연안에 있는 그리스의 섬이에요. 상인은 하프를 연주하는 노예와 시를 잘 쓰는 시인 노예와 그리고 이솝까지 이렇게 세 명의 노예를 데리고 왔어요. 하프를 연주하는 음악가도 시를 잘 쓰는 시인도 노예 신분이었던 것 같아요. 옛날에는 노예를 데리고 사는 제도가 있었나 봐요. 상인은 하프를 잘 치는 노예와 시인 노예에게 새 옷으로 해 입혔어요. 왜냐하면 큰 노예 시장에 내다 팔기 위해서였죠. 멋지게 단장한 노예 두 사람을 상품 진열대 위에 세웠어요. 그러나 이솝은 그냥 입은 옷 그대로 두 사람 사이에 세웠어요. 상품 진열을 마친 상인은 이제 사줄 사람을 기다렸어요. 구경꾼들은 그 상인의 진열대 앞에서 수군거렸어요. 어쩌다 이 못생긴 사람을 저들 사이에 끼워 놓은 것이지? 균형이 맞지 않아. 조화롭지 않아. 저렇게 해서 팔리겠어? 혹시 투 플러스 원 행사인가? 저 못생긴 놈 때문에 그 옆에 상품들마저 볼품이 없어지는걸? 그러나 이솝은 그런 말에는 전혀 아랑곳하지 않고 태연하게 그들을 내려다보았어요. 한편 사모스 섬에는 구산토스라고 하는 철학자가 살고 있었어요. 그 철학자는 여러 제자를 둔 유명 인사였지요. 그날도 구산토스는 제자들과 함께 시장을 둘러보러 왔어요. 마침 이솝이 서 있는 진열대 앞을 지나가게 되었어요. 멋지게 잘 차려입은 노예 두 사람과 그 사이에 초라해 보이는 작은 노예가 끼어 있는 것을 본 구산토스는 그런 식으로 상품을 진열한 상인의 생각이 흥미로웠어요. 그래서 뒤따라오는 제자들을 향해 말했어요. 저 노예 상인은 아마도 잘생긴 노예들을 양쪽에 세우고 그 가운데 못생긴 놈을 세우는 것은 팔기 위해서가 아니라 아름다운 것 사이에 추한 것을 나란히 세움으로써 저들의 가치를 더욱 돋보이게 하려 하기 위함이구나. 마침 구산토스는 집에서 쓸 노예가 필요했고 좋은 물건이 있으면 살 예정이었어요. 그래서 상인에게 값을 물어보았지요. 상인은 말했어요. 양 옆에 있는 두 사람의 노예는 각각 하프 연주자는 천 데나리온, 시인 노예는 삼천 데나리온 입죠. 그 값을 듣고 구산토스는 비싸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망설였지요. 그러나 사겠다는 마음이 들지 않아 돌아서려고 하자 그때 제자들이 스승에게 말했어요. 스승님, 스승님 마음에 들어서 값을 물어보신 것 아니셨나요? 그랬지. 구산토스는 대답했어요. 그런데 어찌하여 그냥 돌아서시는지요? 비싸다고 다 좋은 것이 아니고 원래 싼 노예가 주인을 잘 섬긴다는 계율이 있어서 그렇다. 그러자 다른 제자가 스승에게 이렇게 말했어요. 값비싼 것을 사지 말라 하시면 이 초라한 놈은 사시지요. 주인을 잘 섬기지 않을까요? 저희들도 함께 값을 보태겠습니다요. 허허, 너희들이 값을 치러서 내가 쓸 노예를 산다는 것은 아이러니다. 그리고 내가 마음에 걸리는 일이 또 있다. 어떤 일이 또 마음에 걸리시는지요? 하고 제자들이 물었어요. 구산토스가 말했어요. 워낙 아름다운 내 아내를 저 못생긴 노예가 섬기는 모습을 참을 수 없을 것 같구나 하고 그 말을 듣고 제자들이 말했어요. 스승님, 스승님의 주된 가르침은 여자에게 휘둘리지 말라는 것 아니었습니까? 그 말을 듣고 구산토스가 말했어요.
그랬지. 그러면 우선 내가 아까운 돈을 허비하지 않기 위해서라도 이 노예가 어떤 사람인지 한번 시험해 보기로 하자. 그래서 구산토스는 이솝에게 질문을 했어요. 어흠, 내가 너를 사주었으면 좋겠느냐? 그 질문을 듣고 이솝은 대답했어요. 그런 것을 내게 물어볼 필요가 있나요? 사든지 말든지 그건 사는 사람 마음이고 본인이 사고 싶다면 음, 지갑을 열어서 값을 치르면 되는 것뿐입니다요. 만일 살 생각도 없는데 그냥 찔러보면서 괜히 바보 취급하는 거라면 그만두시지요. 그 말을 듣고 구산토스가 말했어요. 만약에 너를 사면 바로 도망치려 하겠지? 그 말을 듣고 이솝은 웃으며 말했어요. 그러고 싶으면 아마도 주인에게 의논 같은 건 절대 하지 않을걸요? 그러자 구산토스가 말했어요. 아하, 너란 놈은 참 재치있게 말을 하는구나. 그러나 좀 못생겼단 말이지. 그리고 내 마음에 걸리는 일이 또 있다. 그 말을 듣자마자 이솝은 바로 이렇게 대꾸했어요. 이건 아마도 주막에 가서 술을 사는 경우에 흔히 일어난 일입니다만 술병은 보기에는 못생겨도 못생긴 술병의 술이 더 맛있거든요. 구산토스는 철학자의 질문에 재치있게 답하는 이솝이 아주 지혜롭다고 칭찬했어요. 그래서 노예 주인에게 다가가서 말했지요. 얼마에 이놈을 팔 터인가? 상인이 대답했어요. 당신은 값나가는 물건은 마다하고 싼 것을 고르시네요. 그러지 마시고 더 좋아 보이는 것을 사시죠. 이놈은 그냥 덤으로 드리리다. 그러자 구산토스가 말했어요. 아니요. 반드시 저 놈이어야만 하오. 그럼 육십 데나리온에 사가시오. 여기서 잠깐, 데나리온은 로마 제국에서 쓰던 기소, 기본 화폐 단위예요. 거기에 십오 데나리온만 더 얹어주시구려. 나도 이모는 좀 남겨야 되지 않겠소? 그래서 구산토스는 이솝을 샀어요.
그때 마침 세리들이 거래가 이루어지는 것을 알아차리고 물건을 판 사람이 누구이고 산 사람은 누구인지 조사하기 위해서 구산토스와 상인 곁으로 다가왔어요. 세리란 지금의 세무징수원과 같은 사람들을 말해요. 짜고 짜서 세금을 떼어가는 직업이랍니다. 얼마에 팔고 얼마에 산 것이요? 라고 세리가 그들에게 물었어요. 그러나 두 사람 모두가 너무나 헐값에 거래했는데 세금까지 떼이나 싶어서 말을 하지 못하고 머뭇거리고 있었죠. 이 광경을 보고 이솝이 가운데 서서 큰 소리로 말했어요. 사들여지는 것은 나요. 구산토스 철학자를 가리키며 사들인 사람은 이쪽이요. 상인을 가리키며 판 사람은 저쪽이요 라고 말했어요. 그래도 상인과 구산토스는 서로 쳐다만 보고 잠자코 있었어요. 그 상황을 보고 이솝은 아무도 나서지 않으니 나는 자유인이나 마찬가지구려 라고 말했어요. 그러자 구산토스가 손을 들며 나요. 칠십오 데나리온의 노예를 산 사람은 나요 라고 말했어요. 그러자 세리들이 하하하 하고 웃었지요. 왜냐하면 너무나 싼 값에 거래를 했기 때문에 세금을 거둘 필요가 없다고 생각했거나 물건 가치가 없는 것을 사가는 바보가 다 있네, 혹은 판 상인이 아무런 이문도 남기지 못했구나 하고 생각했는지 구산토스와 상인에게는 세금을 물리지 않았어요. 세금을 면제받은 철학자와 상인은 기분이 아주 좋았죠. 그리고 세리들도 그 자리를 떠났어요. 이렇게 해서 이솝은 철학자 구산토스의 집으로 가게 되었답니다. 과연 이솝에게는 또 어떤 일이 기다리고 있을까요? 전설의 작가 이솝, 다음 시간.